1994년 5월 남아프리카 공화국 프리토리아의 유니언 빌딩. 햇살이 눈부시게 쏟아지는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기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설레는 마음과 기대감으로 가득 찬 그들의 표정은 곧 다가올 변화에 대한 희망을 드러냈습니다. 만델라는 검은색 정장을 입고 흰색 셔츠에 넥타이를 매고 단상에 섰습니다. 그의 곁에는 부인인 위니 만델라가 함께 자리했습니다. 군중들은 만델라의 취임을 축하하며 그의 연설에 귀 기울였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희망과 기대가 가득했습니다. 만델라의 등장에 환호성이 터져나왔고 그 순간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알렸습니다. 만델라는 연설을 통해 화합과 통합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과거의 아픔을 딛고 모든 남아프리카 공화국 국민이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자고 호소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굳건했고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만델라는 연설을 통해 흑인과 백인, 그리고 모든 남아프리카 공화국 국민이 차별 없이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넬슨 만델라의 대통령 취임은 단순한 정치적 사건을 넘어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 즉 평등과 정의를 향한 숭고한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만델라가 대통령으로 취임하기까지 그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흑인이라는 이유로 수많은 차별과 억압을 겪어야 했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백인 사회의 불합리한 차별을 목격하며 정의에 대한 갈망을 키웠습니다. 청년이 된 만델라는 변호사가 되어 흑인들의 권리를 위해 싸웠고 아파르트헤이트에 맞서 저항하는 과정에서 체포되어 27년 동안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특히 27년 동안 감옥에서 보낸 시간은 그의 삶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만델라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굳건한 신념과 불굴의 의지로 모든 역경을 이겨냈습니다. 그는 인종차별에 맞서 싸우며 흑인과 백인 모든 남아프리카 공화국 국민의 자유와 평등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는 정의로운 사회를 건설하고자 하는 뜨거운 열정을 결코 잃지 않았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난 후 만델라는 더욱 강력한 리더십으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통합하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데 헌신했습니다. 아파르트헤이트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백인 정권이 흑인 등 유색 인종을 차별하고 억압했던 인종차별 정책입니다. 흑인들은 기본적인 권리를 박탈당하고 열악한 환경에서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그들은 투표권을 행사할 수 없었고 교육, 의료, 주거 등 모든 면에서 차별을 받았습니다. 넬슨 만델라는 이러한 불의에 맞서 싸웠고 결국 아파르트헤이트를 종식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만델라는 수감 중에도 끊임없이 저항운동을 지지했고 국제사회의 지지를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노력 덕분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인종차별의 어두운 역사를 청산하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1994년은 남아프리카 공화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도 큰 영향을 미친 해였습니다. 만델라의 대통령 취임은 인종차별과 억압에 시달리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의 용기와 헌신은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를 증명했고 평화와 화합을 향한 인류의 노력을 더욱 북돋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아직도 전 세계에서 차별받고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만델라의 삶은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굳은 의지와 노력으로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1994년 넬슨 만델라의 대통령 취임과 아파르트헤이트 종식은 단순히 한 국가의 역사를 바꾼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가 만들어낸 위대한 승리이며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에서는 차별과 불평등에 맞서 싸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델라의 이야기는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줍니다. 만델라의 정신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넬슨 만델라는 용서와 화해를 통해 갈등을 극복하고 통합된 사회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서로 존중하며 함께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만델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세상을 만들어갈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그 세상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만델라의 삶은 우리에게 평등과 정의, 그리고 인류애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